자, 녹말의 점탄성 실험인데 요거 광합성 이야기 해주시면 돼요. 자, 어, 옛날 아, 저 식물이 있었어. 초록색, 녹색 식물인데 녹색 식물이 이렇게 있고 녹색 식물이 어, 이파리가 이렇게 있었어. 근데 이 녹색 식물은 낮에 햇빛 쨍쨍하면 쑥쑥쑥 잘 자라요. 어, 햇빛에 영양, 햇빛을 받아서 이 이파리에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영양분을 합성하는데 요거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광합성. 녹색 식물이 스스로 영양분을 만드는데 햇빛을 쨍쨍 받아가지고 햇빛만 받으면 될 거 아니에요. 햇빛 받고 물을 흡수해가지고 바깥에 공기를 쑥쑥쑥 빨아먹어서, 그래서 햇빛하고 물하고 공기 세 가지가 광합성의 재료인데, 그냥 이파리 전체에서 이 광합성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파리 안에서도 녹색 부분, 녹색 색소가 있어요. 요 색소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 엽록소라고 하는데, 이 엽록소에서 햇빛을 받고 영양분을 막 만들어낸대요. 이 영양분의 이름이 뭐냐 하면 포도당. 어, 생긴 게 포도알갱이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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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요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지겠죠. 요 하나씩 만들어진 게 이제 밤 되면 해가 딱 사라지고 달이 딱 뜨면 얘들이 여기에 계속 가득 차 있으면 너무 복잡해가지고 다음 영양분을 못 만드니까 몸속으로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면서 얘들이 한 개씩 한 개씩 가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하니까 얘들이 이동해서 줄줄이 줄줄이 이렇게 한 줄로 길게 연결이 된대요. 이렇게 길게 연결이 된 영양분 덩어리를 뭐라고 부르느냐, 녹말. 그래서 오늘은 요 녹말, 오늘 옥수수가 만든 녹말을 이용해 가지고 반죽을 해볼 건데, 이 옥수수 녹말, 어, 대부분 녹말들의 특징은 이렇게 길게 사슬처럼 연결이 되어 있대요. 이렇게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는데 만약에 물이 들어갔어. 물이 들어갔어. 그러면 얘들이 물이 이 안에서 막 헤엄치고 다니겠지. 그런데 사, 살살 만질 때는 물이 막 헤엄쳤는데 세게 꽝꽝 치면 얘들이 물을 꽉 잡아가지고 돌덩어리처럼 단단하게 변한대요. 탱탱하게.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 하면 탱탱한 탄성도 있지만, 아이고, 탄성도 있지만 어, 이렇게 점도가 높은 탄성이라고 해서 점탄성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오늘 어, 녹말로 점탄성 반죽을 한번 해볼 거고, 녹말 풍선을 녹말에 넣어가지고 만들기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녹말은 선생님 집으로 배달했고요. 나중에 남은 거 가지고 와주세요. 자, 녹말을 여기 우리 자주 사용하는 이 컵도 넣어놨거든요. 이 컵에 두 컵 가득 아이들 각자 스스로 여기 밥그릇에 담아주시고 두 컵 가득, 그 다음에 스스로 아이들한테 이제 물 한 컵 가득 받아와서 여기에 부어라. 어, 녹말 이, 요게 일, 두 컵, 한 컵 하니까 반죽이 괜찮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숟가락으로, 어, 숟가락으로 살살살살 저어보는데, 어, 아이들이 이제 저으면서, 어, 얘는 찐득찐득해질까 안 될까, 왜 밀가루처럼, 어, 짜장면 아저씨 만드는 것처럼 쭉쭉 늘어나는 반죽이 아니라 딱딱해요. 어, 이렇게 얘를 싸-, 우리 실험 많이 해봤으니까 세게 하면 반죽이 안 되고 살살살 하면 반죽이 돼요. 요거 반죽해보고 애들하고, 그다음 요거를 손으로 쿵쿵쿵 쳐보고 손으로 만져보고 이런 실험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자, 요거 집에 가지고 가고 싶은데 이대로 우리 액체라서 가지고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담아서 갈 건데 어디에 담아갈 거냐? 풍선에 담아갈 거예요. 자, 풍선을 어, 여기 페트병을 뒷부분을 잘라놓고 요 깔때기로 사용하는 거라서 앞반 사용하시고 뒷반에 또 재활용하시면 돼요. 여기 뒷부분 잘라 놓았고, 요거는 쌤이 여기 끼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입구를 좀 많이 벌려서 요렇게 끼워 주시고, 그냥 깔때기로 하니까 너무 막혀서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페트병으로 하니까 잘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그냥 몽땅 다 부어 놓으면 입구가 넓어가지고 잘 들어가요. 자기 거, 아, 풍선도 우리 평소에 쓰던 것보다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거예요. 잘 이렇게 잘 넣어지라고 최대한 많이 가득 넣어가지고 갖고 가고, 어, 여기에 저는 지금은 안 꺼내 놓았는데 넣어 놓을 테니까 저 안식향산 나트륨이라고 방부제가 있어요. 요거 가루물질 요런 거 방부제 애들이 다 이렇게 넣어 가지고 오면 쌤이 요 밥 여기다가 이제 안식향산 나트륨을 한 숟가락씩 폭폭 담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넣으면, 자, 선생님 묶으러 나오세요. 선생님한테 묶으러 나오세요 해가지고 묶으러 나오면 풍선 묶어주시면서 여기 안식향산 나트륨 넣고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렇게 반죽하고 여기 눈, 코, 입 이렇게 닦아내고 난 다음 눈, 코, 입 그리는 게 좋겠죠. 안식향산 나트륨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어, 안 넣었을 경우에는 하루 이틀 만에 곰팡이가 막 생기니까 넣고 나서는 뭐 길게 안 가요. 삼, 사 일 가니까 애들한테 이, 삼 일 지나서 요거 만져보다가 버려라 하시면 됩니다.